정자 인사.
반갑습니다. 사회자가 그 시간이 혹시 많이 지체될까 봐 걱정을 하더라고요. 근데 앉아서 시계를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지체되지 않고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여기 함께 하신 분들 <clears throat> 축하하러 오셨죠? 예, 헌금금도 많이 가져오셨습니까? 저는 가난해가지고 아, 진짜 마음에 정말 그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저는 뭐 또 오늘 그냥 법문을 잘 해야 되겠다 이러고 왔습니다. 그 정말 오늘의 교당 봉불이 있기까지 정말 법신불 사원님 수많은 분들의 그 정성과 어떤 마음이 있어서 오늘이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축하하러 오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박수 치러 오셨다고 생각하시고 열렬하게 한번 박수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스승님들께서 염원을 해주셔서 오늘의 봉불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종사님이야 수많은 스승님들께 한번 박수 한번. 예. 우리 교당은 자그마해도 연세가 지긋한 교당입니다. 전임 교무님들이 참 많이 다녀가셨습니다. 아까 소개는 드렸는데 그분들께 한번 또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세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교도님들 정말 많지 않은 교도님들이신데 우리 교도님들께 정말 뜨거운 박수 주셨습니다. 그 제가 듣기로는 제가 누구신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정재를 희사해 주신 분도 많은데 그 가운데 불편한 몸을 이끌고 폐지를 맨날 주워서 그 돈을 모아서 이렇게 희사를 하신 교도님이 계시다고 그러는데, 예, 다시 한번 좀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예, 예. 몸집이 자그마한데 우리 만만치 않은 우리 교무님, 현직 교무님 계셔서 이렇게 큰 불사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 교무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대전 충남교구 와서 얼마 안 됐는데요. 그 전임 지금 미국에 계십니다. 우리 담타원 천안지구장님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담타원님께는 정말 그 박수를 한번 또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밖에 많은 분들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 한번 마지막으로 크게 한번 박수 치겠습니다. 이렇게 오셨으니까 제가 소개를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모신 둥그런 부처님에 대해서 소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 소개 말씀의 내용은 아까 우리 사회자가 좋은 목소리를 읽어주셨는데 불지품 이십 장 말씀입니다. 그 다 아시는 법문이에요. 우리 교도님들은 아름다운 그 소나무를 보고 제자가 아이고 우리 교당 앞마당에 캐다 심었으면 좋겠다 하니까 대종사님께서 좀 좋은 생각 같다 하면서 하시는 법문이에요. 다 우리가 알고 있는 법문입니다. 근데 중간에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뭔가 설명을 하려고 하다가 땅에다가 뭘 그리죠? 예, 땅에다 일원상을 그리셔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시냐면 이게 우주의 본가다. 본가, 외갓집도 아니고 처갓집도 아니고 이게 본가예요, 본가. 종가라는 얘기입니다. 그 일원상 안에 우주가 다 담겼다 하시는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때 어디다 그리셨죠? 예, 교회 남중리인데 여기가 익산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때 그리신 일원상이 지금 어디로 갔죠? 예, 서산에도 오고 전국에 한 팔백 개, 해외 수십 개 그때 땅에다 한번 그리셨는데 그 일원상이 남중리에는 아마 남아있지 않을 것 같아요. 땅에다 그리셨어요. 근데 우리 부처님께서 주세불, 소태산 부처님께서 땅에다가 이렇게 하시면 허공에다가 그리셔도 뭐예요? 그 일원상이, 그 위력 있는 일원상들이 세계 곳곳에 퍼져서 이렇게 거룩한 모습으로 이렇게 신앙처가 되고 수행의 표준이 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종사님의 위력이 그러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다 아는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공부 삼아 새겨보겠습니다.
그대가 지금 보아도 알지 못함으로, 지금 여기 계시면서 서산교당에 앉아 계시지만 어디에 앉아 계셔야 돼요? 우주의, 네, 우주의 본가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우주의 본가에. 마음이, 우리들 마음이 내가 지금, 지금 여기가 우주의 본가가 아니라면 이 일원상을 우리가 마음속에 제대로 모신 게 아니다. 저 일원상이 그냥 쑥 내 마음에 들어와가지고 내가 가는 어디나 다, 아, 여기가 우주의 본가구나 해야 이 불지품 이십 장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새기는 게 아닌가. 내 이제 그 형상을 가정하여 보이리라 하고 이렇게 땅에다가 그리셨습니다. 대종사님이 이 소식을 알려주시려고 우리들 곁에 오신 것 같아요. 제가 오래전에 그 이십 년도 넘은 것 같아요. 무슨 몸살이 좀 나가가지고 집 근처에 병원을 가서 <clears throat> 치료를 받으러 갔어요. 그때 이제 주사하고 약하고 처방을 해주셨어요, 의사분이. 그래서 이제 근육 주사라 한쪽 엉덩이를 까고 이렇게 맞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었더니 간호사가 와서 이제 알코올 묻은 솜으로 엉덩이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뭐 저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 간호사가 조금 묘한 간호사더라고요. 이렇게 하더니 딱 주사를 제 엉덩이에 찔렀어요. 뜨끔하고 제가 빨리 놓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 박자 쉬더니 교회 다니십니까? 아, 불시에 일격을 당해가지고 <laughs> 그때 뭐라고 대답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주사를, 주사바늘을 딱 엉덩이에다 꽂고 그 환자분 교회 다니십니까? 이제 그러는 거예요. 아, 우리 교도님들 중에도 이런 간호사가 계실까? 딱 하고 교당 다니십니까? <laughs> 아, 예수님의 제자가 참 대단하다 그 생각을 했는데, 그 저는 이 일원상이 상징하는 그 무엇이 그 간호사분이 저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고 싶어서 그렇게 주사바늘 찌르고 교회 다니시냐고 한 것 같은데, 저는 이 일원상이 하나님의 나라고 부처님의 나라고 광대무량한 우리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꿈꾸시는 그 광대무량한 낙원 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다르지 않다. 이 다음에 또 그 간호사가 엉덩이에다가 또 찌르고 교회 다니시냐고 그러면 다니니까 빨리 놓으라고. <laughs> <laughs> 그래야 되려나 싶어요. 이 우주, 큰 우주의 본가이니 이 가운데는 뭐가 있다고 했냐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 기억나셔요? 아까 뭐가 있다고 그랬죠? 무궁한? 예, 묘리가 있다고 그랬어요. 묘한 이치가 있다. 묘한 이치가 있다. 제가 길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 또 있겠지만 그냥 짧게 어떻게 하면 이 묘리를, 묘한 이치를 우리 것으로 더 가깝게 만들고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자그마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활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 무궁한 묘리는 다른 말로 하면 제가 보기에는 인과의 이치인 것 같아요. 그쵸? 이것 빼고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오늘 봉불식을 하고 마음에 늘 모시고 다니지만 또 한번 챙겨서 이 무궁한 묘리를 내가 정말 생활 속에서 잊지 않고 찾고 있고 활용하고 있는지를 알려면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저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제가 무슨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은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무슨, 그쵸. 고개도 끄덕하면서. 자, 다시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무슨, 예, 우리 대전 충남교구 교회 의장님이 오셨는데 무슨, 예, 무슨 이유가 있어서 오셨어요. 그죠? 그리고 옆에 우리 박예철 교무님 계신데 얼굴이 참 고우십니다. 무슨? 예, 무슨 이유가 있어요. 아우, 제가 이렇게 배가 아프네요. 무슨? 예. 또 약을 먹었더니 배가 괜찮아요. 무슨? 예. 왜 개구리는 경치 때만 튀어나와요? 무슨? 예, 이유가 있어요. 조금 표현이 그래서 그러지만 우리 마누라는 오늘 아침에 나한테 왜 틱틱거리죠? 무슨, 무슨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죠? 예. 무슨 이유가 있어요. 저 옥녀봉 위에서 그 대종사님이 봤던 구름이 있다가 없어졌다 그러잖아요. 그 무슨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무궁한 묘리를 다 알려면은 어떻게 다 알겠어요? 오죽 많으면, 오죽 많으면 낙엽이 하나 져도 무슨 이유가 있는 거고, 새싹이 튀어나와도 그러고, 천도제를 지내도 이유가 있는 거고, 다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왜 그렇게 못생겼는데 잘 사는지 그것도 무슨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이유가 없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예? 이거 깨치려고 어렸을 때부터 산수 공부, 과학 공부, 그냥 온갖 공부를 다 하고, 나이가 먹어서도 이렇게 우리가 교정 공부하고 법당에 와서 좌선도 하고 기도도 하고 봉불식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이거를 모르면 뭐예요?
내가 불행하고 고통받고 맨날 힘들고 그래도 뭐예요? 이유가 있는데 이유를 모르니까 어때요? 계속 고통스러운 거예요. 아니 우리가 이 일원상 부처님을 우리 마음 안에 모시고 산다는 것이 그 무궁한 묘리를 깨달아서 우리가 쓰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앞에 이제 가실 때 운전하고 갈 때 어떤 사람이 깜빡이도 안 켜고 그냥 갑자기 확 들어오면 무슨? 예, 그냥 그냥 그러시는 거예요. 안 그러면 그냥 저도 가끔가다 그냥 입에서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원망 생활이 나오거든요. 반대로 나는 바빠 죽겠는데 어떤 사람이 그냥 너무 한가하게 천천히 가. 그러면 또 무슨? 아, 무슨 이유가 있겠지. 그냥 뭐 옆에 서산의 아름다운 경치를 구경하느라고 그런가 보다 그러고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 그죠? 모든 일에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우리 그 인과이치만 생각하면 우리 오늘 봉불식 하면 공덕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무궁한 뭐가 있다고 그래요? 보물도 있다고, 보물. 지금 제가 이만한 물방울 다이아를 한번 손에다 껴드린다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이 물방울 하나 다이아면 이 서산교도 하나 열 개 사고도 놨는데 지금. 근데 대종사님은 우리 그래요. 정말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보냐면 일 년에 한 번 오는 삼촌이 좋아. 우리 엄마 아빠는 맨날 나를 위해서 땀 흘리고 아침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나를 위해서 밥을 해주고 야간 작업하고 이렇게 해도 뭐예요? 그 엄마 아빠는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눈에 잘 안 들어와요. 그런데 명절 때 보는 삼촌은 어때요? 내가 갖고 싶은 저기 장난감도 갖고 오고 내가 갖고 싶은 용돈도 갖고 오기 때문에 삼촌이 훨씬 고마운 거예요. 저기 우리 아까 그 갖고 오신 그 꽃다발 갖고 온 애기 어머니 계시더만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나갔어요? 삼 층에 계신가 보네. 우리 저, 저 곱게 입으신 무슨 타운이시더라? 인타운님? 민타운님. 제가 너무 고마워서 한 십 캐럿짜리 물방울 다이아를 요, 요 약재에다 지금 껴드리려고 그러니까 예, 예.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예. 민타님 대답 한번 해보세요. 이제
네.
여기 저 손톱 하나만 저 빼주실 수 있어요? 물방울 다이아하고 바꾸게.
네.
<laughs> 이게 연세 드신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손, 저, 손톱 뺀다고 그래요. 근데 아까 우리 애기 엄마하고 하면 어때요? 절대로. 애기 손톱 반만 잘라달라고 그래도 안 잘라줘요. 물방울 다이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손톱이 훨씬 소중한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늘 드리는데 우리가 모신 부처님은 이 세상 모든 것이 그렇게 존귀하고 다이아몬드 큰 거하고 바꿀 수 없을 만큼 귀한 존재라는 소식을 알려, 알리려고 오신 부처님이셔요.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어요. 손톱 하나도 그런데 이 세상 만물이 다 소중하다. 그러니까 뭐예요? 물방울 다이아를 보물로 이렇게 갖다 주신 분이 아니에요. 소태산 대종사님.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께서 서울시장 하실 때 서울시를 하나님께 바치고 싶습니다 그랬는데 제가 하나님하고 좀 가깝거든요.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신지 아세요? 이 세상을 이미 내가 만들었는데 뭐하러 서울시까지 주려고 그러냐. 아, 우주를 내가 다 만들었는데 걷다 대고 뭐하러 눈에 차시겠어요? 이명박 시장한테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그냥 시장 노릇만 잘 하시라고 하라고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정말로 소중한 거는 그런 게 아니라 대종사님이 주신 선물은 뭐냐면 우리한테 보물 상자나 보물을 주신 게 아니에요. 뭘 주셨어요? 우리를 이렇게 단짝 들어가지고 어디다 넣었어요? 보물 상자 안에다 넣어주신 거예요. 이 우주 만유가, 이 우주가 우주의 본가라는 거대한 은혜 덩어리 안에, 보물이라는 건 다른 말로 은혜입니다. 그 은혜 덩어리 안에 우리를 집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만지고 느끼고 걸어 다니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보물이에요. 보물 상자 안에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보물을 더 구할 필요가 없어요. 사헌님의 소식이라는 것이 그런 보물 상자의 소식이다. 그러니까 앞으로 그러니까 물방울 다이아 같은 거 보시면 어떻게 돼, 하셔야 되겠어요? 별로 그렇게 예 그냥 우리는 이미 은혜 속에서 그냥 보물 속에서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무궁한 조화가 있다고 그랬어요. 제가 보기에는 비유를 하자면 무궁한 요리를 아는 거는 요리사가 그 요리의 방법을 아는 것과 같고, 그렇잖아요. 어떤 사람은 정말 재료가 별로 없는데도 요리 기술이 뛰어나신 분들은 정말 창조적으로 맛있는 요리를 하시는 거예요.
그 기술이 있는 거예요. 이게 무궁한 묘리를 아는 것과 같고, 또 반대로 무궁한 보물을 발견한 사람들은 어때요? 온 천지가 다 그 식재료예요. 그 정말로 티비에서 보니까 어떤 분들은 그냥 지나가는 길에서 막 재료를 갖다가 요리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활용해서 행복의 재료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려면 하나가 더 필요하긴 한데 그런 거예요. 이 마음 공부만 조금 하면 천만 경계가 어떻게 변해요? 천만 가지 은혜로 변한다. 무궁한 묘리와 무궁한 보물과 이 두 가지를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면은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무궁한 조화를 낼 수 있다. 이 소식을 알려주시려고 땅에다가 대종사님께서 일원상을 그리시고 이렇게 방방곡곡의 그 일원상을 보시고 그 세 가지를 가진 그런 정말 풍요로운 행복한 생활을 하라고 해주신 것이 아니냐. 그리고 또 정말 어떻게 하셨냐면 하나도 빠짐없이 갖춰져 있다 그랬어요. 이 안에, 이 안에. 그러니까 이 안에 우주 만유 중에 하나도 버릴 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만 마음 공부를 못하면 갑순이는 이쁜데 갑돌이는 미워. 내 동그라미 안에 미안하지만 갑돌이는 입장하면 안 돼. 그죠? 예, 저 인간은 좀 밖에 있었으면 좋겠고 갑순이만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뭐예요? 그 우주의 본가를 아직 발견하지 못한 거예요. 북한도 있고 남한도 있고 여당도 있고 야당도 있고 남녀노소 선악 귀천 종교의 차별, 인종의 차별, 이런 것들이 모두 끊어진 자리입니다. 왜? 이 안에는 그냥 무궁한 보물만 있을 뿐이에요. 이렇게 큰 마음으로 부처님의 심경으로 살라고 이 일원상 부처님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들의 본래 면목은 무궁한 묘리와 무궁한 보물, 무궁한 조화다. 그 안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주의 본가라고 그랬는데 우주라는 것을 한자로 찾아보면 지부자 주자예요. 더 깊은 공부를 해보면 그 차이가 있긴 할 텐데 이 우주를 내 집안 살고 살자. 앞으로 이 세상을 정말 정신개벽된 광대무량한 낙원 세상으로 만들려면 우주를 본가 삼는 살림살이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일원상을 모셨는데요. 서산교당이 앞으로 더욱더 감사 보은하는 땀 흘리는 보은의 일터가 되고 마음 공부로 누구나 행복의 열쇠를 갖는 그런 교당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시는 바와 같이 어느 지역에 교당 하나 들어서는 것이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우리가 최정풍 교무가 얘기한 바로 의하면 무슨 예, 이유가 있겠죠. 법문에는 많은 복을 지어야 교당 하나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하셨는데 아까 우리 국회의원님이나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지만 이 지역에 정말 우리 서산교당이 있어서 서산 지역 주민들이 더욱 행복할 수 있도록 그런 마음 공부와 감사 보은의 터전이 되고 무량한 무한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